BTS 황선찬입니다. 그래서 아미가 팬인 BTS가 아니고 종신보험 세일즈맨들의 팬. 예, 그래서 BTS는 북, 책을 6권 썼고 툴을 12가지 만들고 그 다음에 S 100가지 스토리를 가지고 종신보험을 설명하는, 종신보험을 모든 사람이 팔아야 되고 모든 사람이 좋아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니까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종신보험에 편린, 어떻게 보면 한 조각을 집중적으로 맞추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편견이라고 생각하니까 좀 자유로운 것 같아요. 누구한테 강요하지도 않고 내 얘기를 받아들이지 않아도 화가 나지 않아요. 그렇지만 종신보험에 관한 거는 나한테 물어보고 내가 답을 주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시대에 따라 이렇게 자꾸 변화되는데 그 변화되는 거에 적응하면서 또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살아온 종신보험 편집증 환자입니다. 영업이 쉽고 잘 된다고 그러면 이거 도구 상자를 안 만들었을 거예요. 고객들이 제 얘기를 잘 들으려고도 하고 하지 않고 또 왜 이렇게 겁을 주고 공포심을 조장하냐고 비난하기도 하고 또 심한 경우는 자꾸 보험 얘기를 똑같은 걸 하니까 입을 찢어놓겠다고도 하고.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도 우리 뭔가를 해야 되니까 그럼 어떻게 좀 고객들한테 좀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예? 기분 좋게 보험을 설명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다가 만들게 된 그런 도구죠. 그러다 보니까 이 뼈와 뼈가 맞닿으면은 골병 드는데 그 사이에 연골과도 같은 그런 도구라고도 할 수 있죠. 12가지 도구가 너무 진짜 비싸다고 하는 사람은 진짜 때려주고 싶어요. 왜냐면 이 제조업이 진짜 할 짓이 못 되더라고요. 너무 시행착오가 많고, 그래서 이제 마지막 완성된 게 하나가 나올 때까지는 수십 차례 시행착오를 겪고 그 시행착오가 다 돈이더라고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할 수 있었던 것은 제가 이걸 좋아하더라고요. 되게 뿌듯하고 뭘 하나를 집어들었을 때마다 전율이 올 정도로 제가 너무 감사하고 또 지금 코로나가 고마워요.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이거 못 만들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코로나 덕분에 우리가 세일즈를 좀 쉽게 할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는 그런 도구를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캠프는 우선 이제 도구 상자를 살 때는 잘 쓰고 싶고 쓸 것 같은데 실제로 해보면 잘 안 되니까 그거를 완벽하게 쓸 수 있게 숙달시키는 이제 그런 과정이라 4박 5일 캠프 아침, 점심, 저녁을 똑같은 과정을 반복해서 하는 그런 과정인데 반복하면 되게 지겨울 것 같은데 4박 5일을 똑같이 해도 지겹지가 않은 그런 과정이고 12가지 도구만 있는 게 아닙니다.
네네. 네. 네네.
그리고 열정을 가진, 열정으로 똘똘 뭉쳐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접하는 도시가 아니고 환경이 다른 아주 자연과 가까운, 그래서 힐링을 하면서 배울 수가 있는 그런 캠프입니다. 식사 자체가 자연식으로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맑은 공기, 또 맑은 물, 이런 것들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자연과 하나가 되면서 또 힐링이 되고 여러분들이 의지로만 극복하려고 했던 것들을 환경이 도와주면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은 원하는 수준에 도달해서 영업을 즐겁게 재미있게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또 활용하다가 다시 한번 또 참여해보고 싶다, 이런 어떤 매력에 빠지게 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제도에서 7시간 운전을 해서 온 사람이 3명이에요. 그리고 제주도에서도 2명이 왔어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3시간 걸려서 온 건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참여를 하고 나니까 너무 좋다. 그래서 진짜 의지를 가지고 와서 열심히 한 사람도 좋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온 사람도 우리가 의지로 환경을 이길 수 없다고 그러잖아요. 다 열정이 차 있고 또 열심히 하는 사람 속에 그냥 나를 밀어 넣으니까, 그 캠프를 마감할 때는 똑같은 수준으로 내가 올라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란 일이죠. 그래서 그런 어떤 그 열정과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또 그 커뮤니티가 형성이 돼서 그 이후에도 계속 사례를 공유를 하죠. 그래서 이런 그 과정들이 끝난 게 아니고 끝나고 나서의 또 그런 사례들을 공유하는 게 훨씬 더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배웠던 것이 계속 연장될 수 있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보험 영업을 어떻게 하지? 이런 고민이 되시는 분들은 그걸 의지로다가 그걸 이겨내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이 환경에 나를 밀어넣으면은 그게 자동으로 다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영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사람은 그런 측면에서 오면 되고, 영업을 잘하고 또 이걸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사람들은 여기 와서 그 기능들을 열심히 해서 또 실제로 강사로도 이렇게 발탁을 해서 강의를 할 수도 있게 하기 때문에 내가 배우는 입장이 아니고 배운 거를 또 나눠주면서 자신감을 확보하고 그 자신감으로 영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려운 사람, 잘하는 사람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게끔 프로그램을 적절하게 운용을 하고, 그렇게 운용을 했을 때 듣는 사람도 일사 황선찬에만 듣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의 색다른 방법으로 진행되는 강의를 들었을 때 또 만족을 하고 또 어떤 그 흥미를 더 가지는 것 같아요. 근데 영업을 사실은 순리대로 하면은 힘들지 않은데 순리대로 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욕심이 앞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욕심이 앞서면은 고객들은 문을 닫고 도망을 가죠. 그래서 그 고객은 어떻게 보면은 길고양이하고 같습니다. 내가 다가가면 물러서고 가만히 기다리면 다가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에는 저도 막 제 욕심을 채기 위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고객과 힘든 거예요. 그런데 고객을 다가오게 하는 그런 방법을 가지고 영업을 하니까 지금은 고객과 저도 힘들지 않고 또 그렇게 행복하게 영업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행복하게 영업을 하는 것을 우리 후배들한테 같이 나눠주고 같이 하고 싶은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대로 지금 하고 있는 게 만족스럽고 잘 된다면 그렇게 하십시오. 근데 그게 안 되고 좀 어렵고 뭔가를 바꿔보고 싶다 그러면은 제가 제안 드리고 제가 여러분 말씀드리는 그걸 한번 활용해 보시면은 좋으실 거고, 그런 것들은 이미 다 검증이 끝난 겁니다. 저렇게 될까 의심할 필요 없고 <laughs> 여러분들이 선택하느냐 아니냐 그것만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됩니다.
여름 캠프 반복 속에서 변화를 체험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12가지 도구만을 반복적으로 연습했지만 지루함을 전혀 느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10가지가 변하기 때문입니다. 환경이 강원도 산골입니다. 로테이션 롤 플레이로 도구와 사람이 바뀝니다. 매끼 식사가 다릅니다. 메뉴가 같은 적이 없습니다. 진행하는 강사가 바뀝니다. 참석자가 강사가 되기도 하고 중간에 멤버가 교체됩니다. 숙달된 참가자는 자신감을, 신참은 고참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배웁니다. 강의 장소가 실내외를 오갑니다. 밤에는 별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온도가 다릅니다. 아침 저녁 서울과 다르고 열정의 온도가 다릅니다. 어제와 다른 수준의 스킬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처음의 생각과 중간이 끝날 때 생각이 다릅니다. 이렇게 12가지 도구로 10가지 변화를 체험하고 나면 처음과 전혀 다른 나를 만나게 됩니다. 다음 기회에 또 만나길 기대합니다.